것은 우리 남일현 목사님께서 추운데, 아주 추운데 계셨습니다. 제가 거기 여러 차례 가봤습니다. 그래서 한 토탈 세 차례 갔는데 남일현 목사님 계실 때는 한 차례 가본 것 같습니다. 근데 거기가 여러분 잘 아시는 100도 Fahrenheit, 100도 영하, 예, 굉장히 춥습니다. 정말 길거리는 못 다녀요. 50m도 못 걸어가요. 왜냐면 그냥 얼어버립니다. 그래서 택시를 불러야 돼요. 추울 때는. 네, 그런데 이제 계셨는데, 이렇게 또 따뜻한 데로 오셔서 극과 극을 또 이렇게 오시는구나. 또 사모님이 고생 많이 했습니다. 왜냐면 애들 방 안에 꼭 같이 있어요. 나가면 큰일 납니다. 거기는 정말 얼마나 추운지 이렇게 대화를 하면은 다 얼어버려요. 말하는 것이 다 얼어버려서 그 다음에 봄이 해동해서 녹을 때 그 말이 다 나옵니다. 그래서 동네가 시끄러워요. 말까지 다 얼어버리기 때문에. 예, 참 그런 데서 고생 많이 하십니다. 또 우리 남일현 목사님께서 에스키모 선교에 대한 하트가 계셔갖고 그 알래스카에 오신 거예요. 그리고 또 고등학교 때부터 그 하트를 가지고 기도하시고 그 열정을 가지고 또 우리 노회에서 이제 목사 시험을 보시는데 너무 너무 잘하셔갖고 우리 미국 목사님들이 신이 난 거예요. 야, 이렇게 대답 잘하는 목사님이 없었는데, 야, 정말 잘하시는데 자꾸만, 그러니까 너무 잘하시니까 자꾸만 물어보는 거예요. 신학적인 여러 가지 질문들. 너무 잘하셨어요. 다 잘 맞으니까 이제 그만하자고. 왜 이렇게 질문들 많이 하냐고 그래갖고, 우리 다들 기쁜 마음으로 우리 그 목사님, 우리 CRC 교단 목사님이 됐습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여기까지 오셔서 수고하신 거 보고, 정말 실력 있는 분이 하와이 좋은데 999당에 오셔서 그 말씀을 증거하시면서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 말씀으로 살리는 교회, 참 좋습니다. 여러분들 저를 불러주셔서 감사하고요. 특별히 제가 오늘 성가대 찬양에 은혜 받았습니다. 숫자는 많지 않은데 왜 이렇게 화음이 잘 맞아요? 정말 제가 놀랐습니다. 그래서 야, 참 한번 초청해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성가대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 예, 감사합니다. 정말 화음이 아주 환상적으로 잘 맞습니다. 그리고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복되고 귀한 이 성의를 통해서 부족한 종이 이 강단에 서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엇보다도 주의 말씀은 살아서 운동력 있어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쪼개까지 하며 또 우리의 마음과 뜻과 생각을 감찰해 주신다고 했는데 우리 신앙생활을 더욱 성숙하게 감찰해 주시는 귀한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모든 순서와 과정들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이 교회가 이 지역사회에 소문난 하나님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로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구원의 방주로 하나님 진리의 터전으로 영혼의 안식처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이망저망으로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날은 자신에게 주어진 그런 사명을 발견한 날이다라고 카를 힐티라는 사람이 그의 저서인 잠 못 이루는 그러한 밤후에라는 저서에서 그 완전한 행복에 대한 원천을 말했습니다. 즉 자신에게 주어진 그 값을 발견하는 삶이 가장 행복한 그런 삶이라고 선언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이 로고스 이 교회는 목사님을 비롯해서 또 오늘 임직 받으신 분들이 있죠. 우리 2부 예배 순서 때 또 그분들과 또 모든 성도님들이 주어진 값을 발견해서 가장 행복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삶을 누리는 그런 과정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교회는 그 역사성이 있어야 됩니다. 그 역사성과 함께 괄목할 만한 우리 성도들에게는 성숙이 있어야 돼요. 오늘 우리가 읽은 고린도전서 10장 31절부터 33절 말씀은 너무나도 유명한 말씀이죠. 예. 이 말씀을 통해서 내 신앙의 성숙함이 어떻게 나타나야 하는 것일까? 우리가 이런 고민을 가지고 성숙한 신앙인의 삶이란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말씀을 통해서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성숙한 신앙인의 삶은 먼저 오늘 본문 있는 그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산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우리 31절 말씀인데, 여러분 교회란 그 기원이 전혀 인간에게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하나님의 심중에 계획된 구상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실현시키는 그런 구체적인 방법으로 우리에게 교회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 연유된 이 로고스 교회가 이 지역에 세워진 이유는 교회 지체된 바로 여러분들을 통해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세워진 그러한 교회라는 사실입니다. 교회는 지역적인 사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적인 사명을 가지고 그 사명을 통해서 그 사명을 발견하면서 내가 그 지역교회 지체로서의 그 존재의 가치를 지키는 그 사명인 것을 확인할 때 이것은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대부분의 사람들이 미켈란젤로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지만은 그의 스승 보틀로 지오바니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합니다. 미켈란젤로가 14살의 소년으로 그 보틀도를 찾아가서 그의 문하생 되기를 간청합니다. 미켈란젤로의 놀라운 재능을 확인한 그 보틀로는 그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너는 위대한 조각가가 되기 위해서 무엇이 너에게 더 필요하다고 생각하느냐? 이때 미켈란젤로는 어떤 대답을 했냐면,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재능과 그리고 이 재능을 더 그 기술로 연마해서 더 닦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가 선생님 앞에 온 겁니다. 그래? 그러자 보틀로는 뭐라고 했냐면, 예, 내 기술로만은 안 된다. 너는 내 기술로서 무엇으로 하여 쓸 것인가를 먼저 너는 결정해야 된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미켈란젤로를 어딜 데려갔냐면은 처음 방문한 곳이 술집이었어요. 근데 술집 앞에 그 입구에 아름다운 조각상이 있는 거예요. 선생님, 여기에 아름다운 조각상이 있는데요. 그때 보틀도가 대답했습니다. 이 조각은 아름답지만은 이 조각은 바로 술집을 위해서 만든 것이다. 그리고 이 스승은 어딜 데려갔냐면 또 미켈란젤로의 손을 잡고 교회당으로 가서 아름다운 조각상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 이 아름다운 천사의 조각상과 조금 전에 본 저 술집 입구에 있는 그 조각상 중에서 어느 것이 네 마음에 드느냐 질문하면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똑같은 아름다운 조각이지만은 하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만들어지고 하나는 술 먹는 술집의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너는 내가 갖고 있는 그 재능과 기술을 가지고 무엇을 위하여 쓰기를 원하느냐? 이 스승의 물음에 미켈란젤로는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쓰겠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쓰겠습니다라고 세 번 반복해서 말했습니다. 아마 굳은 결정과 헌신을 한 것 같은 거예요. 이 미켈란젤로의 그 어릴 적의 그 다짐이 그를 위대한 바로 예술가로 성장시켰다고 생각합니다. 성경에 보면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들에게 비추게 하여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 받게 해서 많은 사람 앞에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런 목적에 대해서 미켈란젤로는 이야기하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대한민국, 여러분의 조국 대한민국은 북한과 전쟁 촉발의 그 분위기 안에서 지금 긴장하고 있죠. 제가 오늘 아침에도 한 저기를 우리 박동근 목사님께 보여드렸는데 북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거기 갔다 온 사람들이 한결같은 말은 뭐냐면 그 좋은 산과 계곡에 보면은 김일성과 김정일의 그 이름이 적혀있고 붉은 글씨로 그 아름다운 그 산들을 다 훼손시켰다는 거예요. 큰 글씨로. 그리고 북한 사람들은 김일성과 김정일이 자기들을 먹여주고 살려주고 있는 분이라고 믿고 있어요. 또 봉수교회 어느 여전도사가 쓴 걸 제가 유튜브로 봤는데 김일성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네, 김일성이. 그래서 김일성을 찬양하고 김일성한테 영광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은혜를 그들은 잊지 않고 그에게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곳마다 다 그 사람들의 이름을 써놓고 그 글씨를 보면서 북한에 갔다 오신 분들이 많은 신앙인들이 느끼는 두 가지 사실이 있다고 합니다. 통일, 통일하는데 통일은 아직도 멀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성도들이 생각해 볼 거 뭐냐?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살면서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을 돌리는지 그 생각을 하니까는 그들과 비교해서 생각해 보니까는 부끄럽더라는 거예요. 야, 저렇게 무지몽매한 사람들도 저렇게 하는데 우리는 그 받은 은혜를 얼마나 생각하면서 감사하고 영광을 돌리느냐. 정말 우리가 주님을 믿고 그리고 구원을 받고 지금 우리가 주님의 은혜로 살고 있다면은 우리는 지금 어떻게 해야 됩니까? 늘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영광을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신 누가복음 17장에 보면은 문둥병 걸린 사람이 자기 나은 것을 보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이름을 크게 소리 지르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그때 우리 주님께서 많은 사람들이 다 고침을 받는데 이방인 이 사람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사람이 없느냐 하고 질문하시게 됩니다. 같은 은혜를 받았지만은 우리 당연한 걸로 알고, 그러나 이방인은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돌아와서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려서 감사하고 찬양을 했습니다.
10명의 문둥병자들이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진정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사람은 바로 이방인 한 사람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가 바로 이 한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성숙한 신앙인의 삶은 교회 안에서 다른 성도들에게 거치는 자가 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그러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허드슨 테일러 잘 아실 거예요. 허드슨 테일러의 아버지 제임스 테일러는 남다른 신앙의 소유자였습니다. 그는 약제사로 일하면서 성경을 부지런히 읽었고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소외된 사람들을 사랑했고 생계 때문에 교회에 나와서 나갈 수 없는 사람, 가난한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전도했고 그 손님들로부터 약값을 받는데 정당한 가격을 받지 않고 어느 때는 거저 주기도 하고 이 사람은 정직을 신조로 삼았어요. 그 주변에는 가난한 사람이 많았기 때문에 그들에게 그 약값을 절반만 받거나 아예 받지 않았어요. 어머, 지난번에도 거저 약을 주셨는데 지금 또 주시면 어떡합니까? 아, 우선 병이 나야 되니까는 그냥 가져가시고 빨리 건강을 회복하세요. 그래도 너무 죄송해서 조금 더 염려하실 필요 없습니다. 계산서는 제가 벌써 천국에 보내놨습니다. 그러니까 거기 가서 갚으시면 됩니다. 어디 가서 갚아요? 천국 가서 갚으면 됩니다. 절대 염려하지 마세요. 약이 다 떨어지면 또 오세요. 그런데 한 가지 꼭 부탁할 것이 있습니다. 그 부탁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 것입니다. 뭘 잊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에게 자선을 베풀었고 또 항상 이야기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절대로 잊지 않는 것이 당신이 갚아야 할 약값이란 사실을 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의 후손을 통해서, 그 가정을 통해서 그 옛날 중국 선교를 통해 선교의 전진기지를 만들고 그걸 전진기지를 통해서 한국에 복음이 들어오게 했고 중국의 선교의 아버지 허드슨 테일러라는 걸출한 선교의 대가가 이 땅에 하늘나라 확장에 크게 기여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는 선교의 아버지로서 중국에서 그의 생애를 마쳤습니다. 얼마나 위대한 분이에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거치는 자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영어로 offense, 공격하는 그런 단어로 쓰임 받았는데 여러분, 운동 경기에는 반칙이 있죠? 주로 수비 반칙이 많습니다. 디펜스. 예. 그런데 간혹 공격자의 반칙이 있습니다. 제가 풋볼을 참 좋아해요. 제가 옛날에 30대 초반에 목회할 때는 풋볼에 있는 날은 NFL 풋볼에 있는 날은 예배를 빨리 끝내고 우리 학생들이랑 모여서 그거 보느라고 뻥튀기 사다 놓고 참 좋아했습니다. 근데 보니까는 디펜스만 반칙인 게 아니라 offense 반칙이 있더라고. 공격용 반칙이 있어요. 공격하면서 하는 거예요. 야, 이게 이런 묘미가 있구나. 공격하는 선수가 수비하는 선수를 무리하게 거칠게 보이지 않게 공격하면 이것이 바로 offense 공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성경에 보면 헬라파 과부와 히브리파 과부가 초대교회에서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면서 열심히 하면서 서로 다툼이 일어난 것은 뭐냐? 가만히 그 내용을 보니까는 offense 반칙이에요. 교회 다툼이 일어난 거예요. 그 좋은 일을 가지고. 여러분, 풋볼 특징이 뭐냐면 땅 뺏어 먹기 5야드, 10야드 전진하는 거 아니에요. 계속 전진해서 상대방까지 골로 땅 뺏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천국나라 확장하는 것처럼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런데 교회가 하늘나라 확장을 위해서 이 일꾼들을 세우는데 그들이 offense 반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치는 사람이 되고 맙니다. 좋은 일을 하면서. 그래서 교회 보면 직분자를 세우게 되죠. 성령 충만하고 지혜가 있고 칭찬하는 사람들 택해서 교회 일꾼을 세우게 됩니다. 우리가 이 offense 반칙, 이 거치는 자에 대한 것을 생각하면서 뭘 우리는 마음의 염두에 둬야 되냐면 좋은 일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거친 자가 되지 말고 우리는 서로 돌아봐 격려하며 위로해주는 그리고 교회를 보호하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성숙한 신앙이네요. 세 번째로 성숙한 신앙인의 삶이라는 것은 모든 사람들을 구원으로 인도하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33절에 보니까 우리 성경 한번 다 펴보죠. 예, 33절. 저는 스크린에 이렇게 성경 말씀이 있고 한 절 한 절 같이 읽어가면서 우리 성도님들 안에서 그 습관이 있어갖고 예, 33절 다 같이 읽습니다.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나의 유익을 구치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저희로 구원 얻게 하라. 예. 여러분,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한다. 그것은 왜 기쁘게 합니까? 그것은 그로 하여금 구원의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주님께서 5,000명을 광야에서 먹이신 그 사람들을 먹이신 이유가 그냥 이 떡을 먹고 그냥 배부르라고 한 건 아닙니다. 주님께서 그들에게 그 떡을 먹이신 것은 주의 말씀을 따르기 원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먹이셨던 거예요. 그러면서 하신 말씀, 유명한 말씀이시지 않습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할렐루야. 그들을 구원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유기양식을 먹이시면서 신령한 양식이 무엇인지 알게 하신 거예요. 사람은 신령한 떡으로 살아야 된다. 그냥 배부르라고 주신 것은 결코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오후에는 임직식이 있죠? 오늘 복된 날입니다. 이 임직의 날인데 분명한 교회 목적이 있어요. 그 목적은 뭐냐? 저들의 영혼을 구원하라. 직분자를 세우고 또 우리에겐 그런 사명이기 때문에 일꾼들을 세우는 거예요. 이런 지상 사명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명이 바로 모든 사람들을 구원해내는 간절한 마음이 항상 넘치기를 바랍니다. 또 오늘 본문에 보니까 나의 유익보다 저들의 유익을 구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 앞에 무슨 기도 제목이 있으면 간구하지 않습니까? 기도라는 것은 그리스도인이 자신의 생각과 마음의 상태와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는 것으로 우리가 기도로 정의할 수 있는데, 그 무엇보다도 기도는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목적이 됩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일방적으로 요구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것이 중요한 기도의 목적과 정의가 됩니다. 한 젊은 신앙인이 세상을 변화시킬 강한 힘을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장년이 됐어요. 근데 그 기도 내용을 가지고 계속 했습니다. 근데 거기에 대한 응답이 없었어요. 그래서 좀 더 나이가 먹어서 이제는 기도 제목이 바뀌었어요. 하나님, 제 가정을 변화시킬 그러한 힘을 주세요. 제 가정이 변화해야 됩니다. 제 가정을 변화시킬 힘을 주세요. 능력을 주세요. 그런데 이 기도 역시 병들어 죽기까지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근데 죽기 일보 직전 임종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님, 나 자신만이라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을 주세요. 그 기도를 했어요. 그 기도를 하면서 자신을 돌아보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을 향한 뜻을 발견하게 된 겁니다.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제야 네 기도가 이루어졌느니라.
아멘.
차라리 처음부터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자신을 위해서 기도했더라고 한다면은 지금 얼마나 많은 영혼을 구원했겠어요. 여러분, 가난하면서도 남을 돕고 사는 신앙이 깊은 어떤 할머니가 손자에게 있었는데 그 손자가 그 할머니에게 묻습니다. 할머니, 예수 믿어서 얻은 것이 뭐가 있습니까? 할머니는 늘 손해만 보시면서, 근데 그 할머니가 정색을 하면서 대답합니다. 야, 나는 예수 믿어서 얻은 것이 너무 많어. 내 급한 성격도 버렸고, 그리고 남을 흉보는 일도 버렸고, 세상의 쾌락과 욕심, 그리고 모든 이기심도 다 버렸단 말이야. 이젠 나에게는 예수뿐이다. 할렐루야. 난 다 버렸다. 예수뿐이다. 예수님만이 나의 행복이고 나는 진정으로 정말 행복한 사람이다. 넌 그거를 알게 될 거야. 근데 그 아이는 이해하지 못하니까 그런 질문을 하게 된 겁니다. 오늘 여기서 뭘 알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신을 버리셨는데 우리는 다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뭘 버려본 적이 있는가 생각해 봐야 돼요. 그 영혼들이 저절로 오는 건 아니에요. 내가 뭔가 버려야 돼요. 내 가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합니까? 내 부모를 위해서, 내 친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 교회를 부흥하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인가? 내가 무엇을 버려야 되는 것인가? 생각해 봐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숙한 신앙인은 영혼을 구원하는 그러한 일에 깊은 간절한 마음과 열정이 있습니다.
아멘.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열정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또 영혼 구원을 위해서 우리는 찾아 나서야 됩니다. 울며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린 자 분명히 열매가 있다고 했어요. 또 영혼 구원을 위해서 우리는 자신이 바쳐야 할 것이 무엇인가 우리는 생각해 봐야 돼요. 이 순간 내가 하나님께 그 영혼 구원을 위해서 바쳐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 마음을 바치기를 원합니다. 시간을 바치기를 원합니다. 혹은 내가 다소의 물질이 도움이 된다면 그라도 내가 바치기를 원합니다. 나를 사용해 주세요. 우리 성숙한 신앙인의 사람들은 바로 그런 거 아닙니까? 받기보다도 주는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천국의 분소로서 하나님께서 하늘나라 확장을 위해서 세우셨습니다. 이 로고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교회의 목적을 두 가지에 두고 계십니다. 이 천국 확장을 위해서 하나는 전도, 하나는 제자 훈련이에요. 그래서 하늘나라 확장을 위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영혼 구원의 그 계획을 정말 구체적으로 실현시키기 위해서 그 두 가지 목적이 존재하는데, 전도에서 사람들을 데려다가 양육하고 정착을 시킵니다. 근데 그 사람이 이제 제자가 되는 거예요. 그 제자가 된 사람이 또 나가서 전도합니다. 전도해서 그 사람을 데려와서 훈련해서 양육하고 또 정착시켜서 그 사람을 제자로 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이 두 가지 목적, 전도와 제자니 서클이 돼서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사이클이 돼서.
아멘.
그게 교회의 목적이에요. 이것은 뭐냐면 주님께서 이 지상교회에 허락하신 바로 목적과 사명이라는 사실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대로 이 로고스 교회도 여러분들이 아무쪼록 이 일에 잘 감당하셔서 영혼 구원에 통큰 투자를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성숙한 신앙인의 삶을 누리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삶, 그리고 교회를 보호하고 지키는 신앙, 또 영혼을 구원하는 그런 신앙의 열정을, 그런 사명을 가지고 행복한 성도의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귀한 강단에 부족한